이거는 삼 번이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일성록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건 뭐냐면 정조가 세손 시절에 하루를 반성하는 기록, 그러니까 정조의 개인 일기였어요. 근데 이제 정조가 왕이 되시잖아요. 왕이 되시고 나면 왕이 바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정조가 기록을 하시는 게 아니라 국가 기록물로 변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성록이라는 책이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이고 난중일기 그렇고요. 비변사 등록은 비변사라는 관청의 업무일지거든요. 등록의 업무일지를 뜻해요. 근데 비변사 등록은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이 아닙니다. 승정원 일기 맞고요. 아까 보신 유교의 책판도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걸 다 일일이 기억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어려우실 거니까 문제 푸시면서 좀 보시면 되고, 프린트 보시면서 아 어떤 게 있는지 그것들을 정리한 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유네스코가 그렇게 자주 출제되는 주제는 아니니까 한번 보고 지나가셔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으실 것 같아요.